구독! 제가 더 불쌍한데요 하니까 하는 말인데, 어제, 어제 할머니 할아버지네 갔어. 가가지고 또 우리 수정이는 남자친구 안 사귀니? 아, 네, 언제 때가 되면 사귀겠죠. 좋은 인연이 없어서 그래요. 지금 안 사귄 지 얼마나 됐니? 아, 몇 년 됐어요. 언젠간 만나겠죠. 그렇게 해서 결혼은 언제 하니? 이제 삼십 대 아니니? 아, 저 아직 스물아홉이에요. 그럼 곧 삼십 대 아니니? 아, 예, 맞죠. 나이가 왜 이렇게 많이 먹었니? 아, 제가요? 아, 많이 먹었다고요? 그래, 언제 결혼을 해서 언제 손자, 손녀. 그, 아, 저 결혼 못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안 할 수도 있어요. 어떻게 결혼 안 한다는 소리를 하면 안 되지? 애기? 아, 아니에요. 저, 저 잠깐 나갔다 올게요. <laughs> 사촌 동생이랑 그래서 나가가지고 커피 먹고 왔어. 진짜 얼굴 표정 이렇게 돼가지고. 야, 우리 커피나 마시러 갈래? 아직 잔소리 시작도 안 했어. 어, 그러는데. 아, 그러니까 또 추석 되면 이 잔소리 또 그대로 들어야겠지?